팔 분대에 시작했는데 대박이죠? <laughs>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백범석입니다. 오늘은 출시한 지 하루 이틀 만에 랜드 세븐 그리고 챔피언스 리그 심지어 떼탈출까지 휩쓸고 있는 이 음유시인맛 쿠키가 들어간 음샌도 조합으로 달려보도록 할 거고요. 일단 보물 같은 경우는 당연히 지팡이랑 황금코인 폭죽 상자 끼고 달려보도록 할 거고요. 원래 이 자리에 어둠마녀 쿠키가 있었는데 그 어둠마녀 쿠키를 바로 하루 이틀 만에 제쳐버리고 들어간 음유시인맛 쿠키, 과연 이 음샌도 조합이 랜드 세븐에서 어느 정도 효율을 내는지 한번 경쟁해보도록 할게요. 자, 그럼 바로 런! 칼보다 펜보다 강한 건 사랑과 평화의 노래야. <clears throat> 지금 이 조합 같... 오, 환희의 노래 이렇게 노래 불러주시고, 자, 지금 이 조합 같은 경우는 음, 특징이 뭐냐, 진짜 엄청난 장거리 조합이라는 겁니다. 일단 뭐 펫부터 샌드형 스피커이기 때문에 당연히 장거리 조합인 건 당연하고, 이게 또 장거리 조합이면서 좀 주의해야 될 게 있어요. 그게 뭐냐면은 이게 시간이 <laughs> 굉장히 플레이 시간이 길어요. 그래서 한 뭐 육 분? 최소 육 분이에요. 플레이 시간이 최소 육 분에서 한 육 분 삼십 초? 아니면 뭐 칠 분까지? 음, 그 정도 걸리는 것 같은데 육 분에서 칠 분 사이? 이게 왜 주의를 해야 되냐면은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가끔씩 이거 플레이 눌러놓고 매칭이 좀 안 잡혀가지고 다른 거를 막 둘러보다가 다시 이제 경기하기로 와가지고 할 때가 있거든요. 근데 그럴 때 보면은 막 육 분 돼 있고 막 오 분 돼 있고 그래요. 근데 이제 막 옛날에 뭐 히어로맛, 히어로맛 쿠키로 달리던 조합 있죠. 뭐 희길멍인가? 어, 그런 조합 할 때는 막 오 분대에서 끝나기도 했거든요. 그래서 상관이 없었는데 요거는 그걸로는 시간이 부족해가지고 음 그러면 아예 점수도 안 나와요. 왜냐하면 이제 완전 장거리 조합이기 때문에 최대한 멀리 가야 음, 점수가 많이 나오거든요. 그래서 그리고 이제 막 다시 하기 같은 경우 좀 그렇죠. 막 한번 부딪혀서 아 다시 해야지 그런 것도 좀 그래요. 왜냐하면 이제 다시 하기 했는데 남은 시간이 막 오 분, 막 육 분 이러면은 힘들어요 좀. 막 오 분, 오 분 오십 초 이러면은 제가 해봤는데 막 마지막에 한 삼십 초 정도 더 달릴 수 있었는데 그거 못 달려서 점수 왕창 깎이고, 차라리 그럴 때 막 부딪혀서 고민하시지 말고 그냥 한 대 부딪혀도 계속 하면 될 것 같아요. 제가 해보니까 이게 지금 약간 운적인 요소가 저번에 말했듯이 있거든요. 자, 빨간 음표. 이게 이제 또 이제 파란 음표를 많이 먹으면은 한 대, 한두 대? 한 대 정도는 부딪혀도 그래도 멀리 가더라고요, 이 음유시인맛 쿠키가. 그렇기 때문에 음, 한 대 정도 만약에 부딪혔다 하면은 약간 좀 기도를 하시기 바랍니다. 아, 제발 멀리 가게 해주세요, 이렇게. 다른 조합이었으면 이제 그냥 바로 다시 하기로 했겠지만 그게 좀 주의해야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지금 보물 같은 경우는 저 코인 폭죽 상자를 꼈죠? 근데 이제 코인 폭죽 상자가 지금 어떤 분은 이제 뭐 저거를 각인을 하면은 더 안 좋아진다 하시는 분도 있고, 어떤 분은 이제 뭐 아니에요, 이거 패치돼서 바뀌었어요 막 이러신 분도 있거든요. 근데 제가 보기에는 음, 각인 돼가지고 그 점수가 더 안 나온다 이거는 좀 패치된 것 같은데 저는. 근데 만약에 그렇지 않다 해도 각인하면은 점수가 더 안 나온다 해도 음, 당연히 쿠키런 데브시스터즈에서 당연히 패치해주리, 패치해주리라 보고요. 그러면 너 안 되죠. 각인을 했는데 점수가 더 나와야지. 똑같진 못할 망정 점수가 더 안 나오면 안 되니까 빨간 음표. 어, 요즘 달리는 맛이 또 있는 게 어떤 음표가 나올지 몰라가지고. 왜냐면 빨간 음표 나오면은 약간 좀, 어, 파란 음표보단 밑단계긴 하지만 장애물을 이렇게 파괴를 해가지고 좀 더 약간 여유롭게 달리거든요. 좀 더 긴장을 덜하고. 근데 이제 막 파란 음표나 노란 음표면은 더 긴장을 하겠죠. 자, 아주 센. 오, 좋아. 하, 부딪힐 뻔. 그리고 또 만약에 이제 샌드형 스피커가 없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생명저울을 끼셔도 돼요. 어, 물며 겨자 먹기로. 점프. 와, 진짜 이거 와, 진짜 안 부딪히고 가자 한 번에 진짜. 그리고 이게 지금 음, 이 보물도 지금 거의 지팡이랑 이렇게 폭죽 저처럼 하는 게 약간 좀 고착화가 된 것 같거든요. 근데 어떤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지팡이를 빼버리고 미니 자력을 끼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, 몇몇 분들. 근데 저는 그거는 좀 비추인 것 같아요. 왜냐면은 미니 자동 로봇을 막 풀각성 해가지고 아니면 좀 각인을 해가지고 써보신 분들 알 텐데 이게 막 엄청 흡입력이 좋아가지고 약간 좀 난이도 상승이 좀 있어요. 자체 난이도 상승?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좀 비추해요, 살짝. 약간 이 젤리 길이 안 보이니까 어디서 점프해야 될지 모르게 되는 경우가 생기, 생기기 때문에. 그리고 뭐 미니 자석 로봇 끼시는 분들도 별로 없어가지고 지팡이랑 폭죽 끼는 게 좋다는 거. 우와, 막 부셔! 와, 자, 엄청 멀리 왔죠? 와, 첫 번째 달리기 쿠키로 이렇게나 멀리 왔어요. 완전 어둠 마녀 쿠키가 이런 플레이 방식, 와, 대박. 어둠 마녀 쿠키가 약간 이런 플레이 방식이었거든요. 뿅! 혼자서 이렇게 끝까지. 근데 이제 그 정도가 되려면은 어둠 마녀 한 오 렙, 사 렙 정도 돼야 여기까지 올 수 있어요. 삼 렙으로는 좀 음, 힘들었던 것 같은데 저는 옛날에. 근데 그거를 이제 이 음유시인맛 쿠키로 할 수 있으니까 이제 레전더리 쿠키 먹기 힘들었었던 분들, 제가 그랬거든요. 지금도 그러고, 그런 분들도 충분히 그런 느낌을 낼 수 있다는 거. 드디어 어둠 마녀한테 대항할 수 있는 일 등급 고득점 조합이 나온 것 같습니다. 너무 좋아요. 그동안 제가 어둠 마녀 뭐냐 레벨이 부족해가지고 너무 아쉬웠는데 좋아. 부딪히지 마. 와, 여기는 처음 와보는 것 같은데? 패턴이 익숙하지가 않네. 자, 제발 더 이상 떨어지면 안 된다. 다 부셔! 지금 플레이 타임 엄청 길죠? 거의 완전 팔 분대에 시작했는데 대박이죠? <laughs> 어, 거의 팔 분을 꽉 채웠는데 이거? 어, 뭐야? 플레이 타임 칠 분 이십오 초. 와, 대박이다. 최장거리 조합. 와, 아주 그냥 맵 끝까지 가버리는 그런 조합이죠. 점수도 오천육백만. 제가 여태까지 랜드 세븐에서 받았던 점수 중 가장 높은 점수인 것 같고요. 이렇게 매끄럽게 무박하고 보너스 타임도 안 놓치고 가고 이런 매끄러운 영상을 단 첫 번째 녹화만에 성공하다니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. 과연 몇 등 했을까요? 뿅! 자, 뭐 일 등 했겠지? 지금 트로피 순위가 좀 낮아가지고. 역시 원래는 제가 약간 이랬었거든요. 이게 약간 이 등 조합이에요. 이 등 조합. 이제 어둠 마녀 없으신 분들이, 저도, 저도 그랬고, 어둠 마녀 없는 사람들이 이렇게 하는 조합인데, 보통 대부분의 유저들이 이랬었죠. 어둠 마녀 없어가지고. 그래가지고 랜드 세븐에서 막 어둠 마녀 낀 완전 그 완전 고렙 있죠. 완전 그런 분들은 아주 이길 수가 없어가지고 그런 분들이 막 이렇게 일 등씩 차지를 했었는데, 이제 저처럼 레전더리 쿠키가 별로 없으신 분들도 뭐 영혼의 물약이나 뭐 추가 결제를 한다던가 아니면은 운으로 뽑거나 아니면은 퀘스트 미션을 통해서 받던가 해서 음유시인맛 쿠키와 이렇게 샌드형 스피커, 에일리언 도넛 이렇게 얻으시면은 충분히 그런 어둠 마녀를 상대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보상받기. 이렇게 오늘 저와 함께 음유시인맛 쿠키를 사용하는 완전 최장거리 조합에 대해서 알아봤고요. 장점 같은 경우는 이미 충분히 말했기 때문에 이제 단점을 한 가지 말해본다면은 너무 길게 달린다는 거? 그게 뭐 이제 단점이면 단점이겠지만 또 장점이기도 하죠. 간만에 이렇게 길게 달려서 좀 더 재밌었던 것 같고요. 만약에 한 대 부딪히시더라도 되도록이면은 완전 후반, 후반 때 부딪히시는 게 좀 더 나을 것 같더라고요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. 오늘은 여기까지. 뿅!